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이거 배틀그라운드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유튜브로는 보시면 스킨을 일단은 티비우먼 스킨은 제가 받았어요. 조금 더 하면 이거 카메라맨, 이거 카메라 우먼이네요. 저 지금 캐릭터가 여성 캐릭터여가지고 카메라 우먼인데 요 카메라맨 받을 수 있, 있습니다. 왜 플런저맨이라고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면은 무기 주나? 무기 줘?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주는데. 어쨌든 이거 카메라맨이잖아요. 카메라 우먼이죠. 저는 여성 캐릭터니까. 그리고 제가 이거를 미리 받아놨어요. 이거 티비맨인데 티비맨은 이렇게 미리 받아놨습니다. 오늘 티비맨이 아니라 티비우먼이죠. 티비우먼으로 네, 해볼 거고요. 자, 시작하면은 유에프오, 디테이너, 그리고 G맨, G맨 타이탄인가요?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근데 뭐 할까? 제가 한 판 했거든요, 요거. 제일 어려운 거부터 간다고? 그래, 제일 어려운 거 가자, 하자. <laughs> 자, 시작하면서 자판기를 누-, 어, 안, 안 돼. 어, 됐다. 자판기 누르면은 무기 나오거든요. 아, 아, 이거 완전 안 좋은 무기 나왔잖아. 아, 아, 이거 좀 좋다. 화염병 껴주고, 사과 나왔네. 사과도 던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공격력이 없던 것 같은데. 던져. <laughs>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 캔, 이거 이게 먹, 먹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에이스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저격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저격은 하지 말자. 그래서 시작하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유에프오 스키비디가 나오거든요. 어, 뭐야. 오, 레이저 봐봐. 헤드를 쏴주세요. 반동 잡으면서. 잠깐만, 이거 바꿔. 근데 너무 아픈데? 제가 그리고 필살기 쓰고, 어, 뭐야, 벌써 끝났어? 뭐지? 어, 뭐야, 어. 어, 아, 스테이지 이렇게 넘어가. 좋아, 좋아. 무기 자판기. 이건 뭐지? 보급품 줘봐. 나 줘, 수류탄. <laughs> 내가 먹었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자 있어요. 상자에서 기본적으로 아이템이 나, 어, 이거 파밍 못해, 지금. 이따가 파밍이 되나봐. 나왔다. 오, 디테이너 나왔어. 오, 세다. 뭐야, 윈체스터 세네? 저격이라서 세긴 센가 보다. 헤드샷 다 때려주고. 여기 쪼꼬미들 나오거든요. 쪼꼬미들 없애면은 이제 밑에 능력이 올라요. 패턴 조심. 어. 잡으면 능력이 살살 올라요. 아, 잠깐만. 너무 아프다. 나 기절했어. 살려줘. 어, 망했다. 어, 살려줘. 기절했어. 저기 올라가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이거 자, 그 자가 제세동기 있으면 괜찮은데. 나 살려주라. 예, 고마워. 어, 으악. 조심해.
어, 도망가야 돼! 아, 망했잖아. <laughs> 자, 이렇게 망했고요. 아, 근데 어려움 하는 게 낫겠다. 어려움 하면은 계속 그냥 그걸로 가나 보네. 움프만 나와. 엠피파이브, 아! 엠피파이브 먹어야 되는. 어, 움프도 달려있네? 좋아. 뭐야, 움프도 돼있네? 벌써 업그레이드 해? 일단은 그냥 하자, 얘들아. 일단은 그냥 해. 이거 열면은, 이거 나오나? 아, 이거 열면 나오는 거네. 내가 안 열었네? 열면 나오네요. 아, 좋아. 어? 엠포가 있어? 너 먹었니? 내가 먹었나 보구나. 엠피파이브가 나온 것 같아. 됐죠? 어. 됐고. 어, 잠깐만. 어! 시작부터 망할 뻔. 됐어. 이거 봐. 상자 하나 먹자. 그럴 때 수류탄 많이 먹어놔야 됩니다. 그렇죠? 수류탄 미리 껴놓고, 수류탄, 수류탄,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도 좋아. 가서 이제 화염병 맞춰. 맞추면은 도트 데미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에너지 안 다네? 뭐야, 화염병 무적이야? 위쪽을 맞췄어야 됐나? 모아서 한번 수류탄으로 해주고. 됐어. 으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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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머리 쏴주면 사백씩 나온다. 가까이 와봐. 어, 실수했다. 빨리 던져버렸네. 둥글게 둥글게 해서 모아놓고 딱 던져. 아! 바보! 나 살려줘, 얘들아! 나 바로 앞에 던졌어. 나 좀 살려줘.
고마워. 지금 쏴야 돼. 아, 지금 빨리 쐈어야 되는데 나 바보같이. 레이저, 레이저 조심. 자, 쪼꼬미들 또 모아주고 두 번일 때 던져 이거. 됐다. 어, 돌지 마. 그렇지. 수류탄 얼마 없어. 수류탄 좀 더 먹을게요. 어, 수류탄 있니? 있다. 수류탄 안 먹지? 이거 뭐야? 이상한 거 먹어줬어. 지금 쏴. 됐다. 아, 또! 확실히 불 밟으면 체력이 달긴 해. 레이저불 밟으면 안 돼. 으악! 대충 된 거 아니니? 피했죠? 던지고 던지고 지금 쏴. 됐다. 어. 어. 엎드려. 아, 아, 맞아. 엎드려. 으, 그냥 쏴. 으. 자, 모아서 두 칸일 때 딱 던져. 됐어, 이제 스턴 걸릴 거야. 왜 안 걸려? 돌고 걸릴 거야? 걸렸다, 걸렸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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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렇지. 자, 수류탄 먹어주고요. 업그레이드 할까?
저격만 업그레이드 할까? 사과 왜 나오는 거야? 수류탄. 수류탄. 이거 먹어. 드라구노프 저격 해주고, 카구팔 해주고, 됐어. 딱 여기까지만 해주자. 카구팔만 딱 들어주자. 해주고, 무기가 필요합니다. 수류탄. 수류탄 더 많이 필요한데. 여기 뭐 들었니? 판처파우스트랑 엠포. 너는 뭐지? 다 저거드네. 저게 좋은가봐. 와! 뭐야? 많이 뜨네. 어, 잠깐만! 어! 자, 이 쪼꼬미들 없애가지고 빨리 레벨업 하는 게 우선이야, 일단. 이렇게. 수류, 부활했어? 어, 부활했다. 이제 안 맞아주고. 너무 아파. 어, 됐다, 됐다. 뭐야? 자기가 자기 썼어. 뭐야? 으! 저격이 세긴 세다. 카구팔 확실히 셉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피해주고, 포킹해주고, 던져주고, 수류탄 더 먹어야 돼, 이거. 법성. 지금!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수류탄 있니? 어, 됐어. 먹어주고. 아, 팔로 막지 마! 어, 광역기 쓴다! 조심해, 광역기 쓴다! 던지고.
어, G맨 타이탄 보겠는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따따따 가라. 어, 디테이너가 기본적으로 그거 뭐야, 유에프오 토일렛 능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먹으면 어떡하니 그걸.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G맨 타이탄이면 이제 디테이너 능력까지 갖고 있는 거겠죠? G맨 타이탄일 때 이제 업그레이드 캔 다 써야지 뭐. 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장비 가장 좋은 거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어디 갔어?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잠시만요. 썸네일 좀, 썸네일 좀. 감사합니다. 으, 따가라. 썸네일, 썸네일 대가가 너무 비싼데? 장전하고 수류탄 뽑고 쿠킹. 두 칸일 때 던져. 한 칸일 때 던지지 마. 큰일 나. 됐어. 누구 쓰러졌니? 아니지? 거의 다 때렸어. 걱정하지 마. 또 광역기 쓴다. 그렇지. 뭐야, 광역기 막았네? 광역기가 막히는 거였어? 이야, 뭐야, 광역기가 막히는 거였네? 아, 아, 못 먹었다. 아. 먹고, 내가 먹고, 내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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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버리고, 수류탄 먹고, 됐어. 그 다음에, 와, 뭐야, 이거 다 소환해놨네? 어, 엠 사일육이다. 엠 사일육을 그냥 뽑았다고? 나 파마스로 바로 소환할까? 그로자, 링스 다 투자해. 뭐야, 왜 안돼? 그로자의 링스 다 버려. 이거 다 버려주고요. 송기 껴주고, 데키 껴주고, 됐어. 나 모든 거 다 했다. 와, G맨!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살려줘. 됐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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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나 살려다오. 살려줘, 친구들. 거기 다 몰려간다. 제세동기 없나? 나, 나 망해. 나 살려줘. 나 망해. 나 좀 살려줘. 나 살려줘. 망했다. <laughs> 없애줘. 와, 뭐야, 이거 엄청 세. 링스구나. 어? 버텨야 돼. 셋이서 깰 수 있나? 아, 없... 망했다. 둘밖에 안 남았는데? 둘이서 돼, 이거? 아, 괜히 링스 쓸라다가 망했네. 그쵸? 링스가 문제구만. 깨줘. 이제 광역기 쓸 텐데. 친구 볼까? 아, 얘도 쓰러졌다. 와, 광역기 한 방에 그냥 무조건 쓰러지는구나. 제세동기 없으면 답이 없는데? 쪼꼬미 없애야 돼. 체력 채워. 쪼꼬미를 없애야지 체력이 찹니다. 보스를 때려야 되는데 보스를 못 때린다. 정신이 없어 지금. 어, 뭐야, 에너지 엄청 많이 다네? 왜 갑자기 에너지 쭉쭉 달지? 얘가 쐈나? 아, 얘가 쏜다. 링스로 쐈구나. 와, 엄청 세. 뭐야. 와, 뭐야 이거. 좀만 더 때려. 좀만 더 때려. 그렇지. 오! <laughs> 우와, 인정. 나 도움 안 됐음. 인정. 와, 어려운 완료 보상 나왔다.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패스에서 이제 띵! 왜 플런저맨이라고 되는지 모르겠지만 카메라맨 얻었습니다. 카메라맨이잖아. 플런저맨은 카메라맨이긴 한데 플런저맨은 이제 여기서 그거까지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 이게 뭐지? 뚜러뻥 엘리트 무기. 이거 뭐야? 세지레 때 적용됩니다. 아, 무기를 기본으로 주는구나.
자, 그럼 여기 남자 캐릭터에서 이거 있고, 머리 이거 하고, 바지, 신발 해주면은 딱 됐고, 여기서 이제 장비에서 하라는 거 아니야? 장비에서가 아닌가? 멀티 슬롯, 장비. 아, 일단 저장하고, 무기. 무기에서 뭐가 잔뜩 생겼는데? 몰라, 다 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다 끼겠습니다. 일단 끼고. 아, 여기 있네. 뚫어뻥. <laughs> 됐다. 플런저맨. <laughs> 이러면 플런저맨이지. 이러면 플런저맨 맞아. 카메라맨 아니고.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럭키루시였고요. 배틀그라운드, 네, 스키비디 토일렛, <laughs> 네, 콜라보 하길래 한번 해봤어요. 안녕. 뿅.